남한의 금강산이라 불리우는 월출산. 강진 다원의 뿌리는 초의선사와 다산 정약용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조선 중기 처사 이담로 선생이 월출산 자락 남쪽 기슭의 은거를 위하여 별서정원을 조성하였고 빼어난 아름다움에 당시에 한양까지 소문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천팔백십이 년 가을 강진에 유배 중이던 다산 정약용 선생이 제자들과 월출산을 등산하고 백운동 정원에서 하룻밤 머물게 되는데 그 아름다움에 반하여 백운동 십이 경을 짓고 제자 초의선사에게 백운동을 그리게 한 뒤 자신의 친필 시를 합첩한 백운첩을 남기게 됩니다. 전라남도 기념물 제백십육 호. 오래된 고목이 마을 앞에 떡하니 버티고 있어 강한 바닷바람을 막아줍니다. 그 세월이 나무를 보아하니 몇백 년은 된 듯합니다. 바다와 고목이 한데 어우러져 너무도 아름다운 풍광을 자아냅니다. 해가 서산에 뉘엿뉘엿 넘어가기라도 하면 성전마을의 바다 풍광은 절정에 이릅니다. 파도 소리와 나뭇잎 비비는 효과음이 가슴을 후벼 팝니다.
곡성읍에서 서남쪽으로 사 킬로미터 떨어진 월봉리. 동악산 줄기인 성출봉 중턱에 자리 잡은 도림사는 신라 무열왕 칠 년 원효대사가 세웠다고 합니다. 현재는 보광전, 약사전, 응진당, 명부전 등이 있고 절 입구에는 허백련 화백이 쓴 도림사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도인이 숲같이 많이 모여들었다 하여 도림사라 하는데 인근에는 동악산 남쪽 골짜기에서 시작된 도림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계곡물이 연중 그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노송, 계곡, 폭포들이 어울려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주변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커다란 반석들이 있어 옛부터 풍류객들의 발길이 잦았으며 도보물 제천삼백사십일 호로 지정된 괘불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남도 땅에서 달이 가장 예쁘게 뜨기로 유명한 영암 구림마을은 자연, 역사, 예술이 함께 호흡하는 곳입니다. 삼국시대 일본의 학문을 전파하고 일본 왕의 스승이 된 왕인박사와 고려 태조의 탄생을 예언한 풍수지리의 대가 도선국사도 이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발길 닿는 곳곳이 역사의 흔적이고 자연의 품속입니다. 둔동마을에는 과거 군인들이나 역민들이 경작하는 둔전이 있었습니다. 이 둔전에서 나온 생산물로 군대나 역을 운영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둔전이 있어 둔골이라 부르다가 후에 한자로 표기하면서 둔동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마을 내에서는 동복물이 이곳에서 모인다 하여 둔동이라 한다고 전해집니다.
구십 살. 애, 애기다 말이야. 집이 비어갖고 있고 여기도 비고 그게 다 혼자 살고 있지.
마을의 젊은이들은 도시로 떠나고 그 떠난 자식이 언제쯤 올까 어머니는 집 앞에서 하염없이 흐르는 강물을 바라만 봅니다. 수중보 아래 왕버들은 자연적으로 자란 노거수로 그 수령이 마을 형성 시기 이전의 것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갯버들이나 왕버들은 하천에서 자라는 마지막 수목이기 때문입니다. 숲정이란 마을 근처의 숲을 가리키는 순수한 우리말인데 인공림의 모두가 조상들의 깊은 뜻이 담겨 있는 것으로 소중하게 지켜야 할 문화유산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동북면 연둔리 숲정이는 역사적으로 유적의 가치가 뛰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어딘가로 떠나고 싶은 충동이 마음을 자극하는 계절입니다. 혼자서, 때로는 가족과 함께 한적한 어느 곳에 발걸음을 옮기는 것도 삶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